혹시 청주분들이세요? 어때요? 실제로 보니까? 방송보다 더 좋아요? 저희도 방송할 때보다 더 좋아요. 그때 얼마나 떨리는지.
근데 지금 너무 신나요.
그러니까.
너무 저희 즐기면서 하는 것 같아요, 여기를.
여러분도 즐기고 계시죠? 네, 아, 네.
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 난 들었어.
난 못 들었는데.
괜찮아.
자, 그럼 길게 끌지 않고 바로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볼 텐데요.
네.
여러분, 팬텀싱어의 꽃이라고 하면 뭘까요? 오늘은 너가 많다.
오늘 나도 임규형 좀 들긴 했어.
규영아. 너가
아.
평소에 규영이가 하도 찡찡대가지고 오늘 좀 해주신 것 같아요.
<laughs>
계좌번호 불러주세요.
<laughs> 네, 바로 사중창 무대들이죠. 방송 직후에 큰 화제를 모았던 사중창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그 첫 번째 무대로 수인 씨와 규영 씨가 준비를 하셨죠?
네, 맞습니다.
네.
오늘은 이 아름다운 도시 청주를 한번 꽃밭으로 물들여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던 나 하나 꽃피어인데요. 다른 두 분을 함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불러주세요. 화룡점정!
나와라!
아, 빨리 나와요! 아, 왜 안 나오는겨? 왜 일어나, 날 새 것이오! 인사 한번 해볼까요? 우리 화룡점정 하실 분, 우리 리더 해주신 규현 씨.
네. 아, 그럼 해보겠습니다. 뭐였지?
안녕하세요, 저희는.
셋, 넷. 꽃가루를 날려.
꽃가루를 날려
안녕하세요. 저희는 화룡 점정이에요.
화룡점정이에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사랑해주셨던 나 하나 꽃피어 들려드리겠습니다.